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강지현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리플코인인데요. 최근 에스이씨와 비공개 회의가 취소된 후 실망 매물로 하락 흐름을 만들어내줬던 부분에서 다시 재차 끌어올려주면서 상승을 가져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런 움직임이 만들어졌던 이유는 최근 에스이씨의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이십오일 또다시 비공개 회의가 예정되어 있다라는 일정이 올라와 주면서부터였습니다. 비공개 회의 상대는 리플일 것이다라는 지배적인 예측이 나와주면서 다시금 합의에 대한 기대감이 만들어졌는데요. 전반적인 하락 흐름을 만들어내주고 있는 시장에서도 리플은 지금 현재 단기 이평선 칠 일선을 유지시켜주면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리플이 이번 주 에스이씨와의 소송 합의가 나와 줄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전반적으로 미 바이든이 지금 사퇴함에 따라 미 대선의 구도가 지금 달라졌습니다. 그에 따라 우리 암호화폐 시장은 어떤 움직임을 가져가게 될 건지 그 움직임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영상 시청하기 앞서 제 영상을 시청해주는 모든 분들의 수익을 기원하며 여러분들 수익에 도움이 되는 정보와 자료 전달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그동안 리플 관련된 자료나 실시간 매매 대응, 단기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 추천까지 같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을 통해서 무료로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피씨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는데요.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피씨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좋아요 버튼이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최근 에스이씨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일정을 보시면 이십오일 날짜로 미팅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비공개 회의가 예정되어 있는데 바로 여기에서 리플과 합의를 이뤄낼 것이다 라는 거죠. 최근 십팔일로 예정되어 있던 비공개 회의를 취소했던 것 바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 절차를 우선시했기 때문인데요. 지금 현재 이십이일 날짜로 이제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십삼일에는 출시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 이티에프를 먼저 선행하고 리플 건은 이제 뒤이어서 진행하기 위함이었다라는 거죠. 최근 에스이씨가 제소했던 바이낸스 소송에서 에스이씨가 일부 소송이 기각이 되는데요. 그러면서 리플 소송에서 승소를 이뤄낼 수 있는 중요한 판례가 만들어졌습니다. 중요한 건 바로 이 두 번째 항목인데요. 거래소에서의 비엔비 판매는 증권이 아니다라는 판결을 받았습니다. 바로 리플 약식 판결에서의 판결과 동일한 결과가 나와준 건데요. 작년 칠월 십삼일 날짜는 토레스 판사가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니다라는 판결을 내린 바가 있습니다. 토레스 판사는 거래소를 통한 엑스알피 거래는 알고리즘 판매분으로 증권인지 아닌지 테스트하는 이 하위 테스트에 충족하지 않기 때문에 증권이 아니다라고 판결을 했죠. 바로 거래소에서의 암호화폐 판매는 증권이 아니다라는 판결을 똑같이 받아줬다라는 겁니다. 즉 거래소를 통한 모든 암호화폐의 판매는 증권이 아니다라는 법적 명확성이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이는 리플의 완전한 승소를 의미합니다. 모든 소송에서 연패를 이어가고 있는 부분이고 이를 통해 암호화폐 업계에 진행했던 모든 조사들이 지금 종료되고 있습니다. 에스이씨의 입지가 그만큼 좁아진 상황이죠. 거기다가 바이든까지 사퇴를 하면서 더더욱 그 입지는 좁아졌습니다. 에스이씨는 지금 현재 하루빨리 리플과의 원만한 합의를 이끌어내야 하는데요. 리플 소송뿐만 아니라 여러 암호화폐 소송이 지금 육십여 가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 모든 소송에서의 패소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은 단순 단 하나의 기업과의 소송이 아니라 암호화폐 전반적인 선례를 만들어내는 일이기 때문에 전체 암호화폐 업계와의 싸움으로도 보고 있습니다. 즉 리플이 승소를 한다면 모든 암호화폐 소송, 이 육십여 가지의 소송에서 에스이씨는 패소를 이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에스이씨는 정부 기관이기 때문에 소송 비용 충당은 세금으로 이뤄지게 됩니다. 이 모든 소송에서 패소를 기록하게 된다면 에스이씨는 그 비난을 면치 못하게 될 것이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번 주 이십오일에는 무조건 리플과의 원만한 합의를 이끌어내야 하는 에스이씨 입장에서는 최대한 저자세로 리플과의 원만한 합의를 이뤄내길 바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이십오일에 예정되어 있는 이 비공개 회의를 통해서 리플과 무조건 합의의 결과를 도출해야 된다라는 거고, 그렇다라는 건 이번 주 내로 소송이 완전하게 끝이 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폭발적인 가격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주게 될 건데요. 지난 약식 판결에서는 천백이십오 원까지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주면서 팔십 퍼센트 상승을 만들어내줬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더 높은 상승률을 기록하게 될 건데요. 지금 주봉 차트로 보셨을 때 그 다음 저항 라인 바로 여기 천오백 원까지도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줄 수 있습니다. 단번에 이런 움직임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조정을 받아주고 있는 이 눌림목에서 안전하게 매수가를 잡고 들어가신다면 두 배 정도의 수익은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지금 현재 많은 리플 홀더분들이 지금 천 원 단위의 지금 평균 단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움직임에서 섣불리 대응하지 마시고 전반적인 시장의 변동성이 지금 커진 부분이기 때문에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이런 움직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팔백사십 원을 돌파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이렇게 미끄러져 내려와주고 있는 모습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이 열려있다. 지금 현재 여기 이 팔백삼십 원대의 지지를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해당 여기 라인을 이탈하는 신호가 만들어졌을 때가 바로 절호의 매수 기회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 타이밍에 맞춰서 들어가는 비중과 매수가 모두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을 통해서 무료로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피씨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는데요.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피씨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떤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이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전반적으로 이 에스이씨의 입지가 많이 좁아져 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최근 어떤 기사가 나와줬냐면 에스이씨 위원장 내년 일월에는 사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합니다. 바로 이 게리 겐슬러는 누가 앉혔나요? 바로 바이든이 지명했거든요. 그런데 이 바이든이 사퇴를 함에 따라 이제 게리 겐슬러는 낙동강 오리알이 된 겁니다. 거기다가 지금 일곱 개 주에서 에스이씨의 편향적인 암호화폐 규제 시도 반대 의견서를 제출했고, 바이든 행정부와 에스이씨는 권한 남용을 하고 있다. 의회는 에스이씨에게 암호화폐 규제 권한을 부여한 적이 없다. 일반적인 암호화폐는 증권법이 규정하는 투자 계약이 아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전반적인 여론과 의회에서도 지금 암호화폐 친화적인 움직임들을 가져가고 있는 부분이고, 최근 바이든 후보가 지금 사퇴함에 따라 새로운 대선 후보로 해리스 후보가 출마를 했는데요. 민주당은 이 암호화폐 유권자의 표심을 되찾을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라고 합니다. 새 후보의 최우선순위는 암호화폐가 돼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는데요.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 트럼프가 계속해서 친암호화폐적인 행보를 이어가면서 부통령도 암호화폐 친화적인 인사를 앉힐 것이다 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crypto 패권까지 다시 되찾아오겠다라고 발언을 한 만큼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 우리 암호화폐 시장이 엄청난 활황을 띠고 비트코인은 이억 원을 돌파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하거든요. 그에 따라 트럼프가 해리스를 이긴다는 전망이 우세함에 따라 바이든 대통령이 사퇴함에 따라 하락 흐름을 보여줬던 부분에서 다시 재차 끌어올리는 움직임을 만들어냈습니다. 또한 트럼프가 이십칠일 날짜로 비트코인 이공이사 연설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제 이번 대선에서는 암호화폐가 개인의 자유를 상징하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았고, 암호화폐를 지지한다면 트럼프에게 투표를 해야 한다라는 민심까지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미 대선에서는 지금 암호화폐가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죠. 이 암호화폐 투심을 잡아야 미 대선에서도 승리를 이뤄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오천만 미국인들의 암호화폐를 가지고 있고, 이 투심만 조금만 가져오더라도 대선에서 승리를 이뤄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해리스 후보 역시 친암호화폐적인 행보를 이어갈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그렇게 된다면 에스이씨 게리 겐슬러는 무조건 해임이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민주당이 되든 공화당이 되든 에스이씨 게리 겐슬러는 이미 그 자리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이제 겐슬러는 든든했던 방패막이 바이든이 사라졌기 때문에 이 암호화폐 기조의 움직임에서 확실한 스탠스를 보여줘야 되는 부분이고, 전체적인 여론과 의회에서도 암호화폐를 지지하는 움직임이 만들어지고 있는 만큼 사퇴하기 전이라도 새로운 행보를 보여줘야 다음의 노후를 지금 보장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에스이씨는 어떻게든 지금 현재 이더리움 이티에프를 빠르게 긴급으로 처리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 리플과도 원만한 합의를 진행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리플은 이번 주 내로 소송이 무조건 완벽하게 끝나게 될 겁니다. 지금 현재 전반적인 시장이 하방 압력을 받아주고 있는 건 미 나스닥의 움직임도 지금 폭락을 만들어내줬던 부분이었거든요. 그에 따라서 지금 같이 영향을 받아주고 있는 모습이고 변동성이 더욱 큰 시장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해리스 후보가 어떤 움직임과 어떤 스탠스를 가져갈지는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이 암호화폐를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앞으로 긍정적인 움직임이 만들어지게 될 거고요. 전반적으로 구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까지 만들어지고 있는 만큼 앞으로의 시장은 더더욱 긍정적인 움직임과 대불장의 초입을 앞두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리플 이제 단기적으로 천오백 원까지 돌파를 하는 움직임과 지금 역대 큰 상승 깃발형 패턴의 상단을 뚫어주기 위한 움직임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최근 암호화폐 분석가 다크 디펜더는 해당 여기 라인을 돌파시켜 주게 된다면 단기적으로 일 점 팔팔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이천 원이 넘어서는 금액이거든요. 여기 위로도 십팔 달러에서 삼십육 달러까지 상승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다른 암호화폐 분석가 크립토 마이클은 내가 암호화폐를 거래한 모든 시간 중 칠 년간 강세 패턴을 본 적이 없다라고 말했죠. 그만큼 엄청난 역대급의 상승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만큼 강세 서사에 흥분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최근 리플 고래들 사이에서도 리플을 엄청나게 매수를 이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거액의 이체가 관측됐던 것도 리플이 하락장을 만들어내줬을 때, 이러한 리플 소송의 긍정적인 움직임이 만들어지고 있을 때 확실한 저점에서 물량을 대량으로 확보를 했던 세력들이었습니다. 지금 현재도 조정을 받아주고 있을 때 개인들의 물량 모두 흡수해 나가고 있는 움직임 가져가게 될 거거든요. 세력들에게 물량 뺏기지 마시고 확실한 저점 구간에서 최대한 많은 물량을 늘려가는 움직임 가져가셔야 여러분들 이번 리플의 폭등장에서 엄청난 수익과 부를 창출할 수 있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움직임에서 섣불리 혼자서 대응하지 마시고 실시간 분봉 차트를 통해서 어느 라인의 지지를 만들어주고 있는지 해당 라인에 이탈하는 신호가 만들어지면 그 움직임에 맞춰서 저가 타이밍에 들어가는 비중과 매수가 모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을 통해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피씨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피씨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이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안전한 투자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